오늘의 어복장갑은 다 이리와. 구독 좋아서 통통통 오동통통 통통통 오동통통. 자, 한 마리 왔다. 자, 북발이다, 북발이. 북발이 왔다. 역시 입에 깨도 들어있네. 깨. 깨 집게 보여요. 깨도 잡아먹었네. 이야, 진짜 먹성 좋지요 얘네들. 아이고, 먹던 거 마저 먹어라. 내가 빼내서 미안하다. 아이고, 미안. 먹던 거 마저 먹어라. 야, 이거 이번에 맛있게 깨하고 먹고 있는 걸 제가 끄집어냈네. 미안하다. 그래도 내가 지렁이 한 마리 줬잖냐. 잘가. 삼사대에서 만나자. 깨 다 뱉었어.